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작성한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가수 홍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 일 밤 브라더시스터를 통해 데뷔 후 첫 신인상을 받은 홍자씨와 조혜련씨의 동생 조지환씨의 영화 오디션하는 장면이 전파를 탔습니다. 홍자씨는 데뷔 구 년 차지만 무명생활 탓에 중고신인으로 불리며 첫 신인상을 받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날 홍자씨는 신인상을 받으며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되겠다, 가족의 희망이라면서 용기를 준 가족에게 감사하다 등 수상소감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당시 너무 긴장하여 소속사 이름을 잘못 이야기했다는 실수를 고백했는데요. 미스트롯에서 큰 인기를 얻어 가수로서 첫 신인상을 받은 홍자씨, 너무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을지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정말 긴 무명생활 끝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기 때문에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홍자씨는 이제 시작입니다. 훨씬 더 더 뜨길 희망하겠습니다. 이어 이상민 씨 역시 시상식을 진행하던 중에 김희철을 보고 반가운 마음에 이천이십 년에도 다양한 가수들과 돌아오겠다 라고 말해야 할 것을 당연한 가수들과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잘못 말한 사연을 이야기를 하면서 홍자씨의 귀여운 실수에 격하게 공감했습니다. 사실 긴장을 하면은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정말 귀여우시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첫 신인상 수상을 기다리면서 대기실에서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어머니와 통화를 하는데요. 홍자씨의 어머니가 맛깔스러운 전라도 사투리로 수상을 축하하자 스튜디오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어머니는 딸보다 홍자씨와 함께 상을 받는 정미애 씨와 통화를 더 반가워하면서 정미애의 열렬한 팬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정미애 씨도 홍자씨 어머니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매력에 푹 빠졌는데요. 이어 정미애 씨가 홍자씨의 의상과 외모를 칭찬하며 홍자가 어머니를 닮아서 예쁜 것이죠? 라고 묻자 홍자씨의 어머니는 우렁찬 목소리로 당근이지! 라고 유쾌하게 대답을 하면서 스튜디오는 빵 터졌습니다. 이를 들은 홍자씨가 방송에 나갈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하자 어머니는 급 조용해지는 모습을 보이시면서 또 한 번 웃음을 유발했습니다. 어머니가 예능에 좀 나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홍자씨의 어머니는 정미애 씨에게 우리 홍자 잘 챙겨달라 라면서 딸 사랑을 보여주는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정말 아, 신인상 너무 축하드립니다. 홍자씨. 와우. 앞으로도 홍자씨의 많은 활동을 기대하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자씨 화이팅! 홍자씨의 소식이 이슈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봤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